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된 글로벌 네트워크 시대. 기업들은 국경과 관계없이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세계 곳곳에 있는 소비자들을 쉽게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소비자들은 네트워크를 통해 친구나 지인들과 연결되어 정보를 공유하고 더 좋은 품질의 제품을 더 저렴한 가격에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빠르게 변해가는 시장 환경 속에서 글로벌 경제 패권을 잡기 위한 기업 간 경쟁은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점점 치열해지는 기업 간 경쟁 속에서 꿋꿋이 글로벌 시장을 개척해 나가는 대한민국 토종 글로벌 직접 판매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수십 년간 꾸준한 경제 성장을 이루며 전 세계 수출국 중 상위권에 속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반도체, 자동차, 철강, 선박 분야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갖고 있으며 주요 수출국은 미국, 중국, 일본, 유럽 국가 등입니다. 최근 세계가 K컬처의 모든 것에 주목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는 반도체, 자동차, 철강, 선박 외에도 우리나라 식품, 화장품, 생활용품, 건강기능식품도 큰 관심을 얻고 있는데요. 글로벌 네트워크 시대의 해외 소비자는 우리나라 제품을 여러 유통 방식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직접 판매 방식도 그중 하나인데요.
네, 직접 판매라는 사업 및 유통 방식은 미국에서 시작이 되었고 역사가 100년이 넘는 꽤 오랜 사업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매년 7월에 우리나라의 직접 판매 산업에 대한 통계치를 발표를 합니다. 가장 최근에 발표한 자료를 보면 2022년 작년에 우리나라의 직접 판매 시장 규모는 약 5조 4천억 원을 넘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내 직접 판매 기업 중 성공적으로 해외에 진출한 기업이 있습니다. 2009년 창립 후 2010년 미국을 시작으로 직접 판매 방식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 해외에 26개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저희 회사 글로벌 마케팅 전략은 국내와 다르지 않습니다. 좋은 제품 싸게 판다는 기본적 전략이고요. 직접 판매는 구전 마케팅이 기본이므로 품질과 가격이 뒷받침된다면 어느 나라에서도 통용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직접 판매 방식으로 국내 최초로 해외 시장 개척에 성공하여 글로벌 유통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글로벌 매출은 2조 2천억 원을 기록했고 전 세계에 약 1,500만 명의 소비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2021년에는 3억 불 수출의 탑을 수상, 2022년에는 글로벌 직접 판매 기업 탑10에 진입했습니다. 이곳은 중국 산동성 동북부에 있는 항구 도시 연태시입니다.
이 기업은 중국 현지화 전략을 펼쳐 성공적으로 중국 시장에 안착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한중산업단지에서 연태시의 첫 번째 투자기업으로 선정되었고 이에 따라 연태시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연태시는 중국 내 경제종합능력 우수도시로서 풍부한 자원과 선진화된 기계, 정보통신, 자동차, 조선산업 등 동아시아 지역 경제의 중심축을 이루는 곳입니다. 국내 글로벌 기업은 이런 환경 속에서 한중산업을 위한 기업단지를 조성하고 중국을 이해한 마케팅 전략으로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연태시에 진출했는데요. 이 기업은 중국 산동성 상무부 심사를 통과하여 연태시에서는 유일하게 다국적 기업 지역 본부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또 2022년에는 산동성 상무청에서 선정한 중국 전자상거래 중점 육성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연태시에서 시작한 사업은 중국 전역으로 확장했고 산동, 북경, 길림, 하남, 상해 등 현재 중국 내 총 10개 분공사를 세우고 중국 소비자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만 현재까지 200만여 명의 회원, 2020년 4월 영업 시작으로 연간 4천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으며 2020년 진출 이래 누적 매출 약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중국 현지에 법인을 설립하면서 한국 본사와 합력 관계에 있던 일부 합력사들이 중국 현지에 공장을 설립하였고 이로 인해 더욱 우수한 경쟁력 있는 제품을 중국 현지에서 직접 생산, 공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직접 판매 기업의 또 다른 핵심 가치 중의 하나는 동반 성장입니다. 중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희망하는 국내 중소협력업체들에게 중국 진출 기회를 제공했고, 이에 7개 협력사가 합작으로 중국에 공장을 세우고 세계 최대의 시장인 중국에서 본격적인 생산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국내 본사의 해외 진출 권유로 기회를 잡은 협력사는 중국에서도 절대 품질을 인정받았는데요. 중국 공장에서 생산하는 칫솔이 산동성으로부터 고품질 제품 인증을 받았습니다. 산동성 고품질 제품 인증 제도는 우량 품질 브랜드를 발굴, 육성하기 위한 제도로 엄격한 심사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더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등 중국 경제의 어려움 속에서도 현재 많은 중국 소비자들이 기업의 제품을 찾고 있습니다.
最近对于健康方面比较关心，近期全世界范围内都在倡导健康生活，因此我当然也是不例外。这款来自于韩国的产品，我每天会吃上2包，以此来让我更加的健康。我也是通过我的朋友介绍，得知了这款产品对于健康方面有很多好处。
대중명품으로 중국 소비자들을 만족시킨 결과 다양한 기관에서 제품을 인정받았습니다.
품질 신뢰보장 상품 인증을 받았으며 2020년 중국업계 10대 신용 브랜드 증명서를 획득하고 2022년 좋은 품질, 좋은 가격 모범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R&D 센터 설립은 중국 시장 진출에 한 걸음 더 내디딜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떤 나라 사람들이든지 품질 좋고 값싼 것을 좋아하지 않은 사람은 없다. 비싸고 또 좋지도 않은 거, 그거를 열심히 알리는 거, 그거는 가치를 전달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치를 전달하는 건데 그것이 정말 싸고 좋아서 그 소식을 듣는 사람들은 환영을 하고 지속적으로 반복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야만 이 비즈니스가 지속 가능하다.
기업의 해외 진출은 중국은 물론 다른 해외 법인에서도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기업의 첫 해외 진출은 2010년 미국이었는데요. 미국을 시작으로 미국, 일본, 캐나다, 호주, 인도네시아, 러시아 등으로 언어와 문화가 다른 나라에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직접 판매의 탄생지이자 세계 최대의 직접 판매 시장인 미국에서 국내 직접 판매 기업 최초로 2022년 1,100억 원에 달하는 매출을 기록하며 소비자 중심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일본의 경우 세계에서 소비자 입맛이 제일 까다롭고 특유의 폐쇄적인 시장 분위기로 많은 국내 기업들이 고전을 면치 못했지만 기업의 일본 법인은 2011년에 오픈해 현지 소비자 비율이 90% 이상, 월 평균 2,500명의 신규 회원이 등록되고 있는 등 10년 넘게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16년 12월에 영업을 시작한 말레이시아 법인은 2022년 1,000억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하며 동남아의 맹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지속가능성, 브랜드 인지도, 시장 점유율, 사회공헌 등을 평가한 결과 말레이시아 내 최고의 중소기업 100개 중 하나로 선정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해외 시장을 진출하는 스타일이 대개는 상품이 먼저 그 나라에 이렇게 흘러 들어갑니다. 그래서 진출하는 나라의 숫자는 처음부터 염두에 두지 않았었고요. 한 나라 한 나라 진출했던 그 과정들을 보면은 우리 본사에서 어느 나라에 뭐 들어가야 되겠다, 법인부터 설립한 것이 아니고 제품이 먼저 흘러 들어가서.
중앙아시아에 위치한 우즈베키스탄. 이 기업은 2023년 26번째 법인을 오픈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직접 판매 산업은 꾸준히 성장을 해왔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직접 판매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유통시장은 최근에 급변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으로 대변되는 이 기술의 영향력이 굉장히 커졌고 온라인이라든지 모바일을 바탕으로 하는 비대면 유통 방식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의 직접 판매 기업들도 변화하는 환경에 대응을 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우수한 제품 경쟁력과 지속 가능한 사업 경쟁력을 바탕으로 소비자들에게 진정한 가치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만이 글로벌 유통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 성공한다는 신념 하나로 시작한 기업. 아무도 성공을 기대하지 않았지만 창업가의 원리 원칙에 대한 확신은 창업 13년 만에 해외 매출이 국내 매출을 뛰어넘는 글로벌 유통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직접 판매의 발원지 미국에서부터 시작된 해외 시장 개척은 중국을 거쳐 우즈베키스탄까지 확대됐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마지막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5대양 6대주 모든 곳에서 소비자를 만나고자 하는 거대한 여정의 일부분이라고 말합니다. 소비자도 생산자도 판매자도 다 함께 성장하는 토종 글로벌 직접 판매 기업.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소비자 중심의 원리 원칙 경영 이념을 추구하며 직접 판매 방식으로 세계 속의 토종 한국 기업으로 우뚝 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의 미래를 기대합니다.